유혈이 낭자한 거 보니 아주 마음에 듭니다. 좋은 피의 색깔이야. 하자. 이름은 어... 에이에스디에프. 별 의미 없이 합시다. Tutorial click to start. 여기서 이제 으, 스타트. 여기서 이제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거죠. 누구를 죽여야 되지? 원래 이게 경찰들이 전투력이 강하기 때문에 경찰부터 좀비로 만드는 게 좋습니다. 이거 봐요. 경찰은 총을 쏘면서 이렇게 좀비를 죽이기 때문에. 자, 야, 뭐야 이거. Coin can, 어, 코인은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데, 이거를 눌러서 이렇게 좀비를 풀 수도 있다는 거죠. 얘, 얘 에프비아이냐? 아, 그리고 수류탄으로 에프비아이를 죽이려고 했지만 에프비아이가 한 방에 죽지 않네요. 아, 이거 튜토리얼이었구나. 산타. 여기는 딱 봐도 뭔가 보스존 같은 느낌인데, 어, 여기부터 갑시다. 좋았어. 여기부터 유혈이 낭자하게 만들어주지. 자, 맨 처음에 아, 목표는 다섯 마리를 죽여라. 오케이, 알겠다. 바이러스를 요쯤에다가. 좋아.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면, 아, 그리고 어, 게임 스피드를, 잠깐만요. Game speed, fast forward. 이렇게 하면 플러스? 아, 이렇게 하면 게임 속도가 빨라지네요. 오케이. 뭐야, 이거 못 깬 거야? 뉴스에서 뭐 깼다고 나온 것 같은데? 로비에서 뭐 좀비들의 이제 능력을 뭐 키울 수 있다. 뭐 이거는 이제 서포트 아이템이고, 이거는 이제 새로운 좀비들인데, 이거는 이제 좀비 능력치 업그레이드죠. 어, 이거는 다 중요해요. 뭐 다. 이게 데미지가 구려도, 아, 이게, 이거 방어력이구나. 방어력도 엄청 중요하고, 그 다음에 infection chance, 이것도 이제 많이 중요하고, 뭐 다 중요한데, 일단은 스피드부터 늘리죠. 나중에 스피드가 딸려서 애들 못 따라가는 불상사도 생기기 때문에. 이거 깬 거 같은데. <clears throat> 킬 사십 초 이내에 모두를 죽이고 한 마리의 좀비를 소환하고. 잠깐만, 일단은 오케이. 그러면은 아, 여기 못 깬 거구나. 야, 얘네 얘네 도망가는 속도 봐. 이거 인간들 개빨라. 이거 미친놈들인가 이거? 좀비 바이러스가 정말 허망하게 사라졌군요. 이거는 뭐 뉴스라고 할 것도 없는데, 뭐 좀비가 생겼다는 것에 의미를 둬야 되겠구만. 잠깐만, 라이, 아, 이거는 이제 라이프 줄어드는 속도가 좀 느려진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이게 백육십사원밖에 없는데 이거? 어, 이거 스피드를 늘려줘야 되겠는데요 이거? 야, 여기, 여기부터 해야 되겠어. 아이 숑 새끼들 말이야. 이거 기회를 한번 엿봐줘야 되나? 기다려봐. 스피드를 늘려가지고 한 다섯 마리가 한꺼번에 뭉쳤을 때, 아, 다섯 마리는 일단 깼구나. 됐어. 좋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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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좀비들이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 미션을 일단 다 깨는 게 좋을 텐데. 네, continue. 자, 한번 보자.
Summon 일 좀비 일 people with support. Support 아이템을 이용해서 한 마리를 죽여라. 사십 초 이내에 다 죽이고. 일단은 저는 이런 미션은 다 깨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잠깐만요. 서포트 아이템을 이용해서 한 명을 죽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이거 언락이 삼백이십 원이네. 일단 오늘은 이 미션을 다 깨면서 해보겠어요. 일단은 요거 해주고, 여기서 돈을 살짝 좀 벌기는 해야 되겠어요 이거. 아, 이거 맞다. 아, 서포트 아이템을 썼어야 되는데. Try again. 오케이, 됐어요. 미션 하나 깨줬고, 일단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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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오십사 원? 아, 미션 깬 돈이구나. 이거 미션을 깨면은 이렇게 돈을 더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주는 게 좋아요. 좀비가 이게 오백 원이었지. 음. 그 다음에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가 좀 비싼데 이거 라이프 요거 하나 찍도록 하죠. 음. 보자. 그러면은 summon 일 좀비 사십 초 이내에 모두를 죽여라. 사십 초 이내에 모두 죽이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그 다음에 이쪽에다 이제 좀비를 풀죠. 그러면은 자, 시간이, 야, 씨, 이거 다 죽일 수가 없는데? 와, 이게 아직은 좀비 능력치가 좀 구리기 때문에 이게 초반에는 좀 힘드네요. 이렇게 왼쪽에서 이렇게 좀비 퍼뜨려주고 오른쪽에다 좀비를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데, 와, 씨, 애들이 이동 속도가 빨라서 초반에는 좀 힘드네요. 이거 속도를 좀 늘려줘야 되겠는데. Continue. 삼백오십 원. 잠깐만, 이게 천오십 원이지. 이렇게 하면, 아, 업그레이드가 좀 싸지긴 하는구나. 한꺼번에 업그레이드 하는 게 더 좋은 줄 알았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네요. 자, 이렇게 이번에는 이속을 좀 늘렸기 때문에 이 새끼들을 좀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싶었지만 아직도 가망이 없다는 거. 깨기가 좀 힘드네요. 그러면은 요거 찬스를 좀 늘려줍시다. 좋아, 가자. 아니, 어떻게 이렇게 첫 번째 미션을 깨기가 이렇게 힘들까요? 첫 번째 미션을 깨기가 너무 힘들어. 사십 초 내에 다 죽이기. 일단 얘네를 다 죽이는 게 너무 힘든데? 이거는, 이건 뭐지? 아, 이 사이즈, 뭐, 이렇게 뭐, 코인을 먹는 이, 이게 이제 더 늘어난다는 건데, 어택 플러스. 이거 솔직히 필요가 없는데, 이거. 와, 야, 이거, 이거 깨기가 너무 힘들다, 이거, 미션. 근데 원래는 이런, 이런 것들을 다 하면서 게임을 해줘야 재밌긴 재밌거든요. 이런 미션을 다 깨지 않으면 난 솔직히 진짜 뭔가 불만족스러워요. 다 깨고 싶어. 일단은 저거 라이프를 늘려주고. 와, 내가 여기, 여기부터 어떻게든 깨고 만다, 이제. 이게 업그레이드가 좀 딸려서 그래. 야, 야, 좀비들 몰려다니지 마. 얘네 왜 이렇게 많아요? 열다섯 명? 와, 씨, 야, 여기서 좀 노가다를 좀 띄워줘야 되겠는데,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오케이. 이게 초반에는 그냥 이거 돈 번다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Try again. 계속 try again을 해서 retry를 하면서 일단은 돈을 좀 모읍시다. 돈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깨야 되겠어요. 야, 야, 야. 와, 쟤 좀 오래 살아남았는데. 어? 이거 감염 기회를 늘리는 게 더 나은가? 그 infection 그 찬스를 좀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좀비가 맞네. 얘네가 좀비가 물었는데 그게 다시 좀비가 돼야 되는데 이게 좀비가 안 되고 얘네가 그냥 죽으니까 그냥 이렇게 빨리 끝나버리는 거야 이거. 야, 근데 도망치는 거 봐라 이거. Infection 찬스를 늘려줘야 되겠네요. 이게 답이었어. 그러면은 하나밖에 못 늘리는데? 야, 돈을 왜 이렇게 짜게 짜게 주냐? 이거 오른쪽에서 먼저 돈을 버는 게 좋으려나? 옆에 미션에서? 옆에 미션에서 먼저 돈을 벌고 그 다음 여기를 깹시다. 그냥 그게 낫겠는데요 이거? Continue. 기다려봐. 옆 동네를 가자. 옆 동네. 여기는 미션이 뭔가? 사십 초 이내에 십오 마리 죽이기. 그 다음에 이백십 골드를 획득하기. Grenade로 한 마리를 죽이기. 오케이, 그럼 grenade를 하나 삽시다 일단. 오케이, 자 가자 이제. 여기 grenade로 하나 일단 죽이면 되지. 제스! 일단 요거 이제 경찰! 날 떠나지마! 하늘의 성모님! 쟤 뭐라는 거야 얘네. 야씨, 못 깼어. 뭐야, 김정. 김종을 죽였어? 잘했어. 자 보자. 팔백 원. 아, 이거 infection 찬스를 늘리기가 이거 좀 빡센데 이거. 이 정도 죽일 수 있지 않을까? 죽여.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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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깨냐? 이거 infection 찬스 꽤 늘렸는데? 와, 야, 여기 다 죽이는 건 진짜 개빡세다 이거. 야, 이 여기 미션은 미션 자체를 좀 나중에 깨야 되겠는데? Continue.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새로운 아예 지역으로 가버리죠 여기. 아, police officer를 하나 죽여야 되고 두 마리를 grenade로 죽여야 된다. 그런 grenade 하나만 있으면 이제 두 마리는 죽일 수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은 처음에 경찰을 감염을 시키는 게 좋겠네. 경찰 경찰 두 마리 딱 뭉쳤을 때 경찰에다 딱 쏴버리자 이거. 기다려봐. 오케이, 세 마리 죽였고 여기다가 좀비 풀어주고. 야, 경찰 개센데? 미친놈인데 거의? Try again. 다시. 야, 경찰이 보이질 않아. 경찰이 안 보인다. 아, 경찰 처음에만 있는 건가? 갑자기 경찰이 없어졌네. 와, 이거 아직은 좀비가 너무 구데기야 나. 좀비가 너무 쓰레기야. 음, 스피드 늘려주고 안 되겠어요 이거. 방어력이랑 어택이랑 이거 하나씩 다 늘려줘야 되겠어요. 이 정도면은 깰 수 있지 않을까. 어? 이 정도까지 했으면 좋아. 야, 스, 야, 스펙이 많이 들었는데. 그렇지, 그렇지. 멸망시켰어 드디어. 아씨, 완벽하다. 천 골드 얻었습니다. 천 골드.
그렇지. 이렇게 재도전이 안 되게, 어? 마크가 떠야 이제 게임할 맛이 나지 않겠어? 사십 초 이내에, 그 다음에 열다섯 마리 죽이기. 오케이. 야, 그러면 지금 천, 와, 능력이 많이 올랐어요. 이거 이동 속도를 늘리면 게임하기가 훨씬 더 편해질 겁니다. Infection 이거 기회가 좀 비싼데? 보자. 감염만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거 오른쪽에다 하나 풀어주고. 아, 좋아요. 아, 이제 좀 쉽게 깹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이 새끼들 피 한 방울 남지 않, 남지 않, 않을 때까지 다 죽여버려야 돼. 자, infection 기회 늘려주고. 아, 이게 어택이랑 이게 방어력도 확실히 중요하긴 하구만. 라이프를 늘려줍니다. 일단 여기는 일반 시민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미 솔저 두 마리, 세 마리를 서포트 아이템으로 죽여라. 어떠한 서포트 아이템이든 이젠 상관이 없는 건데. 네, grenade를 살 돈이 없네요. 일단은, 일단 한 판을 돌아야 되겠어요. 와, 맵 커. 이제부터 좀 커지기 시작했어. 자, 요렇게까지. 일단 요렇게까지만 해주고. 와, 여기 돈이 좀 잘 벌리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자석도 늘려줘야 되나, 이거? 맞아. 이렇게 감염이 계속 연속돼야 이렇게 좀비들이 계속 살아있어. 자, 이거 돈 얼마 벌렸지? 아, 예, 예, 모르고 try again 했다. 아, 들어온 김에? 들어온 김에 여기서 일단 돈을 좀 모으죠. 아, 야, 마우스로 돈을 좀 많이 모으고 싶은데 왼쪽 위에 돈이 나오네. 얼마나 모았는지. 야, 여기 군인도 있어. 이 깨기 좀 힘들겠는데 여기는. 일단 자석 하나를 늘려주고요. 그 다음에 서포트 아이템. 음, 세 마리 이상 죽이라 그랬지 여기. Grenade로 삼 kill. Army soldier, 군인. 군인 두 마리를, 저 군인 두 마리를 죽이라는 거잖아 이거. 일단 군인 두 마리부터. 오케이. 자, 이러면은 서포트 아이템 미션도 깼고, 그 다음에 솔저 저것도 깬 거 같은데? 야, 여기는 이제 방어력도 올려줘야 되겠네. 야, 여기는 모든 미션을 다 깨기가 좀 힘들겠는데요? 저기는 좀 빡세겠는데? 어, 일단은 방어력을 좀 늘려줍시다. 이제 남은 미션이 사십 초 이내에 모두를 죽여라. 와, 이거는 좀 많이 힘들겠는데요? 이거는 좀비 기본 spec up이 아니라 이거 좀비도 새로 사줘야 되겠는데 이거? 내가 너무 이거 좀비 spec up만 생각을 했나봐. 이거, 이거 새로운 좀비도 사야 되겠어요. 이거 근데 무려 삼천 원씩이나 하네 이거. 쟤 있으면은 그래도 좀 깰 수 있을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은 삼천 원을 먼저 모으죠. 삼천 원부터 먼저 모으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공짜 좀비를 하나를 그대로 두는 거기 때문에. 야, 뭐야, 왜, 왜, 왜 안 죽어 얘네? 왜 계속 살아있어 얘네? 아, 얘네로부터 뭔가 시작될까 했지만 그런 건 안 됐다. 지금 이천칠백. 자, 이제 삼천 원 모았습니다. 이렇게 돈 모아서 새로운 탱커 좀비를 하나 뽑아줘야 역시 게임할 맛이 나지. 야, 오른쪽으로 가! 너네 뭐하냐? 냄새 못 맡어? 이상하네.
후각에 뭔가 하자가 생겼나 본데. 외국 좀비들 못 봤나? 야, 기다려봐. 이거 칠백 원 업그레이드가 삼천칠백오십 원. 얘네도 업그레이드를 잘 해줘야 되는데, 음, 오백십 원. 이거 공격력도 하나 늘리죠. 공격력도 어쨌든 중요하니까. 내가 어떻게든 다 깨버리고 말 거야. 일단은 처음에 이거를 잘 뿌려줘야 돼. 경찰보다 솔저가 더 세잖아. 기다려. 제, 제, 제일 많이 뭉쳐있는 거 그냥 일단 그냥 풀어버립시다. 자, 이렇게 저 탱커 하나 때문에 뭔가 될까 했는데 탱커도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뒤져버리네 이거. 야, 여기를 다 깨는 거는 좀 빡세겠는데? 아, 이거 좀 힘듭니다. 와, 얘네 육상 선수들이야. 왜 이렇게 빨라 얘네. 미쳤어. 야, 근데 보니까 얘는 감염을 못 시키는 것 같은데? 쟤는 감염을 못 시키는 애 같아. 자, continue. 얘는, 얘는, 얘는 이거 봐. 쇼, Shockwave Slam. 얘는 그냥 좀비를 감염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죽여버리는 애야. 얘는 이제 감염을 시키는 애고. 이거 사천 원? 김정일. 난 이거, 난 솔직히 서브 이 보조 아이템은 안 쓰기 때문에 그냥 이 기본 spec up 하는 거는 그냥 기본, 그냥 세지는 거잖아요. 그냥 이거부터 하고 싶은데 안 되겠어요. 이거 다음 맵을 먼저 가서 사십 초 이내 오아미 soldier, brute 하나 소환하기, 트레블 한 마리 죽이기. 아, 이거 결국은 사야 되네 이거. 트레블 한 마리를 일단 죽이고 시작하죠. 기다려봐. 아, 트랩, 오케이. 오케이, 트레블을 일단 죽였고. 기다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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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봐, 이거 봐. 얘는 그냥 죽여버리네, 얘. 왼쪽에 있는 애. 쟤는 아무것도 안, 그냥, 그냥 죽여버리기만 해. 어, 뭐야. 이 맵 깨는, 못 깨네요. 군인이 너무 많은데? 와, 씨. 총 쏘는 거 봐. 야, 감염시켜. 야, 돈 삼천 원? 돈 많이 못 번 거 같은데? 기다려봐. 이거 일단은 돈을 좀 모아줘야 돼. 맨 처음에 이게 숫자 일 번으로 이걸로 감염시키는 게 이게 되게 중요하긴 한데 어디에다 감염을 시키느냐 이게 진짜 중요하긴 하거든요. 아, 이거 와, 이거 약간 좀 모든 미션을 그냥 깨면서 하는 기에는 좀 너무 게임이 너무 빡세다. 김정일 사천 원이야? 김정일 왜 이렇게 비싸? 몸값 개 비싸네. 사십 초 오 police summon 일 좀비. 오케이. 여기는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러면은 미션이 웬만하면 좀 깨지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기본적인 미션이 깨지면서 돈이 좀 모였습니다. 나와봐. 아, 여기에서 이, 이 맵들 사십 초 오암, 오 army soldier. 와, 이거를 깨라고? 와, 씨.
너무 빡센데 이거? 자, 일단은 김정일 샀습니다. 업그레이드 중에서, 야, 이게 내가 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지를 좀 알려줘. 여기서 뭐 이렇게 빛으로 좀 나오면 안 되나? 어택! 어택을 할 수 있다고? 저리 느낌표는 떠있는데 뭘 깰 수 있는 건지 안 나오니까. 아, 오케이. 저 오른쪽 위에는 김정일. 저 김정일을 하나 소환했다고 해서 많은 것이 변할까 싶었지만 많은 것이 변함이 없네요. 와, 진짜 얘들 이동속도 봐. 혐오스러울 정도로 빨라요, 얘들. 원래 인간은 이제 목숨이 위태로울 때 갑자기 숨겨진 능력이 나온다더니. 야, 야, 너, 너, 와, 진짜, 이씨. 이제 너무 빠르다, 얘네. 기다려봐. 야, 이거부터 많이 늘려줘야 돼, 이거. 역시 감염을 시켜야지. 좀비는 감염을 시켜야 돼요. 물렸으면 거의, 어? 백 퍼센트의 확률로 감염을 시켜야 정상 아니야? 야, 기다려. 됐어. 여기, 여기. 오케이. 왼쪽 구역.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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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렇지. 아, 얘, 얘 그래도, 어? 경찰이랑 군인 정도는 잡네. 근데 피가 남아있는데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죽네. 영양분 흡수를 못해서 그래. 사람을 물고, 물고 핥고 뜯어야 니가 좀 살 거 아니야. 이거 못 깨겠는데, 이거? 야, 여기 깰 거면 스펙이 굉장해야 돼요. 여기 깰 거면. 말도 안 될 정도로 강해야 되는데. 이 초반부터 이렇게 미션을 깨기가 이렇게 어렵단 말이야? 일단은 스피드를 하나 더 늘려보겠어. 스피드를 하나 더 늘렸다고 해서 뭐 깰 수 있진 못하겠지만. 오케이. 자, 이 정도면 이제, 어? 김정일이 많은 사람들을 감염을 딱 시키는 구도에 있었단 말이지. 이게 분명히 난 많은 사람을 감염시킨 것 같은데 보면은 많이 남아있어. 나, 나 진짜 오른쪽 아래를 다 휩쓸어 버렸거든? 여덟 마리 남았네, 여덟 마리. Try again. 오케이. 왼쪽 감염시키고. 야, 왼쪽 김정일. 야, 너 아무, 아무것도 못하고 너 죽냐? 야, 김정일이 감염을 못 시켰어, 이거. 감염 기회가 너무 낮다. 아, 이거, 이거 돈노가다를 어떻게 뛰는 게 좋으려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계속 그 돈노가다를 뛰는 게 좋으려나? 이거 봐, 야, 김정일이 애들을 따라가지를 못해요. 애들이 너무 빠르니까. 왼쪽에 경찰한테 다 휩쓸린다. 미쳤는데, 이거? 야, 안되겠어, 안되겠어. 기다려봐. 일단 감염 기회부터, 아, 이거 감염 기회를, 아, 이게 하나를 늘린다고 해서, 잠깐만, 십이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가 된다고? 아직 확률이 너무 낮긴 하네. 일단은 그냥 이렇게 기본적인 스펙들부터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순차적으로 해줘야 되겠어. 아, 이거 빨간, 빨간색으로 바뀌긴 해줘야 되는데.
야, 이거 뭔가 미션 하나만 좀 깨봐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미션 좀 많이 깼네요. 유럽도 나왔다고 하고 새로운 아이템도 나오고. 됐어. 아, 이렇게 하니까 돈이 좀 잘 벌리는구만. 어택 늘려주고 그냥 이렇게 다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업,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겠어요. 여기는 grenade로 네 마리를 죽여라. 그러면은 grenade 하나만 있으면 아마 네 마리 죽일 수 있을 거예요. 처음, 처음 첫 방을 이걸로. 잠깐만, 느리게. 네 마리 뭉치기만 해봐. 아, 자, 좋았어! 됐어. 됐다. 아, 야, 여기는 좀 깨기 쉽냐? 야, 여기는 그냥 바로 깨버렸는데? 어이씨, 뭐야, 여기. 야, 왜 여기가 더 쉬워? 돈 벌기도 쉽잖아. 일단 라이프 하나 늘려주고. 야, 저기, 야, 여기 바로 떠버렸어, 저거. 사십 마리, 오폴리서 세 마리 grenade. 아이, 돈이 없잖아. 일단 돈 한번 벌자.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일단 돈 한 번만 벌고 그 다음에 grenade 미션을 깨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저거 그 미션을 다 깨면 다시 저 맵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돈 노가다를 못 이기긴 하겠네. 야, 뭐야, 여기 다 감염시켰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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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은 grenade 하나 사주고 오천오백 원. 라스베가스를 깨야 된다.